I won't look back.
천령 맞추면 오천 원? 제가 진짜 양심껏 탭을 누르긴 했는데 용은 안 받거든요? 바다용 가겠습니다. 오케이, 대지용이네요. 까비. <laughs> 자, 일단 첫 동선은 내려가 줍시다잉. 일단 이 첫 동선에만 사고 안 나면은 나쁘지 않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근데 뽀삐 입장에선 초반에 좀 많이 다닐 거라 사고가 무조건 날 거야. 반반으로만 흘러가면 내 쪽이 좋고.
쉴 시간도
아, 내 카시 뽀삐도 생각해보니까 좀 매섭긴 하네. 좀 또 이제 벽고 꼽은 다음에 카시 더블유 가, 갈기면은 아무것도 못하잖아.
뛰어봐.
이게 현실화, 어...
움직이는 걸수록 더 재밌으니까.
뭘 그렇게 화가 나요? 꼼짝 마요.
퍼스트 블러드.
제리의 장점이었다. 이거는 진영을 넘어올 수 있는 제리의 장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발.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 사 레벨만. 나 이거 진짜 사 레벨 진짜 찍었으면 레벨업으로 레전드 찍었는데 아깝다. 일단 방금은 여기서 이제 뽀삐 오는 거를 잘 캐치해가지고 이득을 많이 봤네요. 그 다음에는 미니언 일단 보내놓고 그 다음에 싸운 거라 사실 웨이브가 많아도 딱히 상관없었어. 원래 웨이브가 많으면 좀 갱하기 힘든데 방금 거는 웨이브를 좀 빼놓고 했죠.
늘 시간이다. 다른 골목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top이 딸피로 파밍하고 있길래 죽였습니다.
하자는 소리냐.
뽀삐가 인생이 좀 망했죠 이러면? 딱 말했지. 첫 개 안에 사고 안 나면 이길 것 같다고. 이게 절정 나오면은 이때부터는 진짜 그브 타임.
더러운 물고기지.
나의 성장을 막을 수 없을 거야. 미드도 플래시 없는 타이밍 되게 잘 넘겨주고 있어. 심지어 카시만 귀환하고 왔네. 얘 잘하는데?
수할 시간이군.
하남의 희망?
살살 하라고 친구.
좋아요. 작골 먹고 다음 상황 봅시다.
피 흘릴 시간도 없어.
봐줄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웬만하면 여기가 와드이지 않을까? 야, 제리야 너무 신났어. 너무 신났어 지금. 이거 터쳐서 갱 못 오게 해주고 뒤 한 번만 봐주자. 마지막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연막탄 지렸고. 그래 그래 너 잘했다. 너도 잘했어. 지금은 다시 위캠프 나오니까 파밍하면서 전령 봅시다. 다음 템 불클 갈게요. 이거 절정은 살짝 그냥 jungling용이라 불클로 올려줍시다. 여기서는 지금 타이밍에 전령 바로 먹자. 지금 내가 힘이 세서 사실 하고 싶은 거 다 하면 될 듯? 그냥 용은 준다는 마인드로 하고 전령만 잘 챙겨볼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아이고 bottom이 구도가 끝나긴 했네. 아니 이거는 상황에 따라 달라요. 그냥 초반에 잘 큰 거 아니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제가 첫 턴에 좀 되게 잘 풀려서 이렇게 갔어요. 이게 잘못하면은 원코 나오기 전에 게임 끝날 수도 있어서 잘 컸을 때만 해야 돼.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쫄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어, 줄걸 그랬다. 미안.
일단 용핑을 찍지만 이럴 때는 용을 가는 게 아니야. 왜냐? 너무 유리하죠 게임이. 이런 경우에는 카정을 가는 겁니다. 골드 먹방. 사실 사용되기 전에 끝나가지고 게임이 이건 필요 없긴 해 이거는. 그거 지냐? 엄마야? 근데 템을 이렇게나 뽑았는데 이걸 왜 지는 걸까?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어 진짜. 아, 나 두꺼비 괜히 먹었잖아 이러면.
제압되었습니다.
바로 가줄걸 그랬네요. 음, 나는 우리 팀 bottom이 킬을 먹었길래 이길 줄 알았어. 뭐 오케이진 거야 이거. 좋아 좋아, 밸런스 패치 좋아요. 아이템 성능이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시간 없어.
아, 칼부 털렸네. 음, 용 챙기고 bottom dive 가자. 지금부터는 그냥 무식하게 들이박으면 이겨요. 너무 잘 커서.
근데
들이박아 들이박아.
맞아라 소리.
어, 뒤로 가면 됨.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너무 잘 커서 괜찮긴 했어 이거는 각이. 파밍하면서 올라가자고요. 집 가도 템 뭐 나오는 거 없어서 푼맛이랑 이거 너무 맛없잖아. 그냥 철, 철각공 돈 모아가자.
살살 하라고 친구.
그 자연스럽게 top 한번 들려서 돈 한번 빨아주고.
너
뭐야 이거. 아니 미친놈이네 이거. 자, 일단 다시 돈 먹으러 가자고요. top 블클 나와서 잡아볼만해. 전령 이십 초. 피 bottom 쪽 같고. 때리다 보면은 잡힐 거야 top도. 어 보세요. 진짜 때리다 보면 잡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냥 좀 죽어라. 어? <laughs> 캐리할게. top타워 밀어주고.
시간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글가형이 전혀 서운해하지 않아. 이거는 오히려 뿌듯한 마음일 거야. 인정 형들? 아니 우리 정글 그레이브즈 이렇게 무럭무럭 크고 있네 하면서 진짜 오히려 좋아할걸? 진짜? 뭐죠 이거는? 뱀고기 야무지게 먹방. 오,
것 같나?
때리고 있는 거 맞냐 너? 때려봐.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때려봐 좀. 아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때려봐 때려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요런식으로 이제 그레이브즈는 파밍하면서 정글 사립 차이 내면서 하시면 됩니다. 용 줘버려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는 용 먹을 시간에 파밍해. 이거는 집 한번 찍고 오자 그냥.
시간이
아래캠 먹으면서 용싸움 보자고요. 야, 불클이 근데 왜 너프를 안 당할까? 아니 나 이게 제일 사기템 같은데 요즘에. 이거 너프를 안 당해 아이템이. 아니 뭐 저야 개꿀이니까 뭐 상관없긴 해요.
피 흘릴 시간도 없어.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오, 그라가스! 나이스 그라가스.
운이 좋은 것 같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얘네들 너희들 글로 빼면은 내가 있지 않을까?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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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골치 아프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오렙 차이가 나는데? <laughs> 오렙 차이가 나네요. 음, 집가서 무대나 사오자고. 자자자. 와드네?
덤벼.
아, 근데 밀리오 형, 나 시야를 혼자 먹어. 얼른 와봐. 나 여기 답답해 여기. 나 이러다 죽을 것 같아. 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쟤 보내고.
어우 아파라. 어우 아파라.
적을
너무 빡세게 박히는데 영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근데 야 뽀삐 형 이거 아직까지 완성이 안 됐는데? 이거 뭐야? 아니 뽀삐 형 이거 완성이 안 됐어요 정글템이. 아이고 너무 많이 망하셨네. 아유 알겠어. 좀 그만 좀 때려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들아 천천히 타워를 쳐봅시다. 저 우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laughs> 어쨌든 그분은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근데 초반에 잘 풀려서 쉽긴 했어 이번 판은. 나이스.
소환사님의 게임을 종.